안녕하세요, 유씨아저씨입니다.
어, 추씨 아저씨는 아니고 총각입니다.
예, 간만에 우리 어, 추 선수를 모셨습니다. 어, 엄청나게 친한 동생이고 어, 예전에 선수 생활도, 오토바이 선수 생활도 잠시 했어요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. 근데 뭐 어떤 걸 타고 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뭐 제가 볼 때는 잘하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근데 재미로 즐기고 그 다음에 자기의 뭐 그런 만족하고 뭐 스스로 자기 타는 실력을 만족하고 하는 스타일이니까 뭐 못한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오늘은 왜 이분을 모셨냐면요, 어, 씨비 백이십오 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씨비 백이십오 알을 이 친구가 되게 오래 탔고 저도 어, 한, 한 이삼백 킬로미터 정도를 타보면서 각자 생각이 다르니까 그런 의견들을 한번 나눠볼까 해서 어, 모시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하는 김에 요 문제 하고 <clears throat> 이야기합시다.
네네.
우리가 이번에 씨비 백이십오 알 어, 프로모션을 하는데 어, 소니 어, 시모스가 앞뒤로 내장대가 있는 까만 박스, 네, 투 채널 까만 박스 홍보 그래요.
블랙박스죠. 네.
블랙박스랑요. 그 다음에 뭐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어, 가격 대비 성능이 되게 좋은, 가성비가 좋은 어, 블루투스하고 또 네, 헬멧, 풀 페이스 헬멧. 어, 헬멧을 <laughs> 이렇게 뭐 이거 비싼 건 아닙니다. 근데 이 사, 이거 사용하신다고 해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뭐 괜찮은 제품이고요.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시면 어, 그때 타시다가 뭐 돈이 생기고 그러시면 더 좋은 거 사셔도 됩니다. 나중에 타시다 보면 입문하실 때는 이런 거 정도로 타셔도 되고요. 서서도, 아, 써도 되고, 입문하고 나서는 조금 더 괜찮은 거 이제 알아보시면 뭐 괜찮다고 하는 것들 가벼운 것들이거든요. 예, 가볍고 뭐 조금 고사양으로 간다고 하면 뭐 홍진이라든지 아라이라든지 쇼웨이, 에이지브이, 뭐 수미, 예, 이런 <laughs> 고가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
비싸 비싸.
네. 어, 이거는 일단 홍보는 하고 제껴놓고요. 예. 그러면 씨비 백이십오 이래도 상관없겠지? <laughs> 그래, 묵고 살아, 우리도 묵고 살아야 되니까 뭐 할 수 없다.
아니 뭐 블랙박스는 예. 뭐 많이 남는 것도 아닌데
그래, 그렇지 뭐. 그래도 뭐 그거는 우리 생, 우리 우리의 생각이고.
뭐 알아주시면 감사한 거고.
자, 어, 씨비 백이십오 제가 타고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는요, 백이십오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뭐냐면 서스라든지 브레이크라든지 어, 아쉬운 점은, 예, 저한테 그냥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좀 시트가 높다는 거. 그 다음에 어, 타면서 제, 제 같은 경우는 대배기량을 탔던 사람이니까 아, 조금 더 출력이 좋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. 근데 뭐 백이십오니까 백이십오를 가지고 굳이 내보고 백이십오를 어떤 걸 가질래, 그걸 가지고 평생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오토바이가 뭐라고 뭐냐고 물어봤을 때 지금 당장에는 네, 씨비 백이십오 알이지 않나. 타고 전에 깜짝 놀랐어요. 백이십오 씨씨가 이런 고급 파츠를 쓰고 성능이 이렇게 좋아도 되나? 아, 그 이유는 금액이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금액이 비싸나.
음.
단점 중에 금액 씨, 너무 비싸. 백이십오가 사백구십팔만 원. 진짜 비쌉니다. <laughs>
근데 돈값은 충분히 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건 또 저, 저는 어, 그 정도 금액이면 뭐 삼백이든지 뭐 쿼터급이든지 뭐 이렇게 가신다는 그런 분도 계신데, 저는 백이십오를 뭐 우리나라에서 타기에는 딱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.
응.
뭐 욕심을 더 내면 더 낼수록 좀 더 무섭거든요. 제가 겁이 되게 많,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오토바이를 가지고 막 빠르게 다니고 하지는 못하니까 저한테는 음, 지금 현재로서는 좀 적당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어, 제 말고 우리 추 선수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마이크 넘길게요.
저도 이게 일단 형님 들어주세요.
네가 잡아라 자식아. 아니다.
이게 단점부터 저도 말씀을 드리자면, 저도 우선 시트고 제가 이제 백칠십 살짝 넘는 키인데 뭐 큰 키는 아니지만 두 발이 진짜 까치발로 되다시피 그런 정도로 그냥 이게 저희 사장님이나 저나 좀 오래 탔기 때문에 한쪽 발만 되어도 크게 이제 무리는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, 다만 이게 입문자분들한테는 이제 발 착지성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이게 단점이 될 것 같아요.
음, 그럴 수도 있겠다.
예. 그런 부분 빼고 뭐 이제 말씀하시는 금액은 저는 뭐 충분히 좀 납득하는 부분이고, 워낙 이제 뭐 캘리퍼는 복동식 캘리퍼를 쓰고 이제 앞에 포크도 이제 도립식 포크를 사용하고 이게
도립으로. 그런 바란스 제일 마음에 든 게, 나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 게 그 탔을 때의 그 주행 성능도 성능이지만은 이 앞뒤의 그런 배분이라든지 무게 중심이 백이십오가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나 할 정도로 너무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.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초보자들이 타기에는 시트고가 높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 다 제가 저는 키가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. 남자치고 엄청나게 작은 편인데 저는 오토바이 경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저도 사실 큰 오토바이를 탈 때 두려움이 되게 많았어요, 예전에. 근데 이거는 기계지. 이걸 타다가 넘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. 제자리에서도. 어. 넘어질 수도 있는 거지. 이걸 가지고 뭐 끌어안고 이거보다 소중한 건 없어라고 생각하고 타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? 기계니까. 물론 깨끗하게 탄다는 거, 관리하고 타는 거는 찬성은 하지만, 근데 이걸 가지고 애지중지하면 떨어지면 가슴 아프고, 처음에 저도 저렇 그랬거든요. 지금은 다 팔고 나니까 내가 남 좋은 일 시켜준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입문하시는 분들을 그냥 만약에 조금 겁을 낸다고 하시면 오세요.
뭐 가까이 계신다고 하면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릴 수도 있으니까.
교육시켜드리고 뭐 그렇게 가능하니까.
예, 생각보다 다리 한쪽만 대해도 타기 편해요. 왜냐하면 무게중심 자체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자전거보다 더 타기 편하다고 생각합니다. 초보자분들 도전하세요. 이게 무섭고 이 위험한 게 아니에요. 위험한 거는 어떻게 배웠냐, 어떻게 타느냐에 따라 그게 달라지는 거지. 자동차랑 뭐 대한민국에서 타는 것들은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 사람이 어떻게 타냐에 따라 그게 위험하고 안전하고의 그 차이지. 가만히 있는데 누가 와서 박으면 어째요? 그 자전거는요, 차는요, 다 똑같아요. 길 가다가 간판 떨어지는데 그거 어찌합니까 그거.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. 계속 제 옷도 내 혼자 이야기한 건데 네 이야기 계속해라.
예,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셨는데, 저도 이제 저는 이제 말씀드릴 게 제가 타보면서 그냥 차량에 대한 느낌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, 저도 한 이제 한 삼백 킬로미터, 사백 킬로미터 그 정도 타본 것 같아요. 뭐 저희 차량이 있다 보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뭐 배기량 이런 부분을 이제 그냥 백이십오 차량이다 보니까 이해를 하고, 차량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제 차량 밸런스가 진짜 워낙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. 이게 타면서도 탄탄하면서도 이게 편안함 이런 게 컸고요.
진짜 별로.
이제 하, 이게 운동 성능이라고 이게 차라리 이런 형태로 이제 레플리카 타입으로 나왔으면 이게 씨비알 백이십오가 단종되면서 이제 약간 씨비 백이십오가 대처를 하는 식으로 된 것 같은데, 그래도 이게, 이게 그냥 네이키드 스타일, 그러니까 뭐 네오 스포츠 카페 레이서 스타일이지만 네이키드 스타일로서 남아있기는 조금 아, 아까운 차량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
그렇지, 그게 아쉽다. 나도 네이키드. 어, 어, 어. 아깝지. 아 맞네, 그거 좋다.
예.
나도 그 생각을 했었다. 저도 어, 네, 레플리카 스타일로 혼다에서 왜 단종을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 형태의 저 장비로 가지고 예, 카울을 세워서 레플리카를 했으면 우리나라에서 진짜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. 되게 진짜 뭐 디자인이고 이건 다 빼고 바란스가 너무 좋아요. 진짜 타면서 어, 천 씨씨 리트급 타는 그런 바란스를 가지고 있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처음에 비싸다고 투덜투덜거리면서 이 팔리겠나라고 생각하면서 올라탔는데, 올라타고 나서 어 뭐지? 시트고는 높지만은 꼭 그 굳이 낮춰서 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건 바란스가 무너지니까.
주행만 되면 차량 진짜 편하고 운행 이게 컨트롤하기도 편하고요. 예. 시트 문제만 제외하면 차량 운행하고 이럴 때는 전혀 이제 걱정될 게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
신발을 두꺼운 거 신거나 <laughs> 아니면 발톱을 길러서 땅에다 팍 박아가지고 제가 항상 그렇게 다니거든요. 제가 엄지발가락이 엄청나게 커요. 그래서 무게를 되게 잘 잡습니다. 엄지발가락으로. <laughs> 일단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제원은 인터넷으로 예, 치보면 검색해보면 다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색상은 어, 블랙이랑 그 다음에 matte gray, 예, matte gray랑 레드랑 그 다음에 화이트 이렇게 네, 네 가지 색상인데, 색상은 제가 한번 요쪽에 요 잘생긴 얼굴에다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블랙, 화이트, matte gray, red.
얼굴에다 그럽니까? 잘생긴 거 얼굴 가리게.
내가 인정하는 사람 중에 하나다 그래. 잘생겼다 그래. 아, 자식. 요새 어, 보헤미안 랩소디의 그, 그 주인공인 프레디 머큐리의 뽀드렁니, 뽀드렁니가 어, 많이 닮았군, 자식. 자, 어, 뭐 더 이상 할 말 없습니까? 우리는 항상 즉흥적으로 하기 때문에 대본이고 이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
마무리 항상 잘 안 되네요. 그래서.
뭐 마무리하면 되지, 여기서.
음.
헬멧 써보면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?
그러면
헬멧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요, 네, 보통 어, 머리 사이즈가 잘 모르잖아요. 모자 쓰시는 분들은 잘 아시지만 모자 안 쓰시는 분들은 사실 잘 몰라요. 어, 머리 둘레를 자로 재볼 수도 없고 참 맞죠? 그, 거울 보고 내가 얼굴이 크다 생각하시면 엑스라지고요. <laughs> 얼굴이 좀 작다라고 하면 예.
일단은 요 이마 둘레 기준으로 뭐 줄자라도 재볼 수 있으면 조금, 예.
그렇지 뭐. 근데 뭐 재볼 수가 없잖아.
줄자는 뭐
근데 헬멧은 풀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가 안 아파야 되고요. 위에가 아프면 안 됩니다. 썼을 때. 그 다음에 볼때기가 이렇게 접히고 하는 거는 괜찮아요.
눌리 잡아주는 거니까.
눌리는 거는. 예, 요런 거는 괜찮은데 요 위에를 눌린다, 눌리면서 고통스럽다 하는 것들은 사실 안 맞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써보고 판단하는 게 제일 좋겠죠. 가까운 바이크를 위하여 매장에서 한번 써보셔도 되고, 아니면 요즘 어, 헬멧만 전문적으로 파시는 데도 많고, 그 파츠, 오토바이 파츠 파는 데도 되게 많으니까 뭐 그런 데서 한번 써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써볼까요? 제가 L, 요즘 사이즈는 L인데, L인데 저한테 맞는가 한번 써볼게요.
뭐 이 동그란 거 뭐예요?
모르겠또 빼, 아, 붙이는 거.
커, 커버하는 건데. 아, 그냥 붙이는 거. 예.
한번 써볼게요. 헬멧 그렇게 안 무겁다. L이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M 썼는데 머리가 커지는가 봐요. 살쪘다. 음.
오, 괜찮네요.
이거
오.
이 생각보다 괜찮다.
어.
어, 이 회사 괜찮네. 가격 대비 네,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괜찮아요. 니가 쓰면 니한테 그렇게 얘가 아마 남자치고 머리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. 보통 S 사이즈 쓰는데 저는 M 쓰는데 M 써도 되고 L 써도 되는데
아, 저한테는 많이 커요.
예.
많이 큽니다.
헬멧은 어, 정확하게 요, 여기 아프면 안 됩니다. 분명히 썼을 때 머리가 아프면 사이즈 up으로 해야 돼요. 큰 걸로 해야 돼요.
음.
장갑, 예, 장갑도 어, 바이크를 타면서 필요한 뭐 보호대, 뭐 슈트나 뭐 자켓 이런 것도 괜찮지만 그 굳이 간편하게 앞에 나갈 때는 꼭 장갑. 이 버릇이 되면 되게 좋습니다. 저도 사실 버릇이 됐고요. 이 친구도 버릇이 됐어요.
오히려 안 끼고 안 하면 불안하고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이게 안전을 자연스럽게 최소한의 안전이죠. 헬멧하고 장갑 끼는 게 그건 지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끝으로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좋다 근데.
어우, 나쁘지 않은데요.
아니 나는 이거 <laughs> 가격 싸다고 우습게 봤는데 괜찮네.
요새 워낙 헬멧이 잘 나오, 이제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상평준화가 좀 된 것 같아요.
와, 근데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.
예.
온나?